안녕하세요. 오늘은 점프맵을 할 거예요.
맞아요. 햄버거, 햄버거.
갑시다.
잠깐만.
아!
왜?
일인칭으로 안 바뀌었어.
그래, 난 일 인칭으로 바뀌었어.
갑시다.
나 같이 가.
걸날개 끼고 할 거예요.
아니야? 저 건너기 안 끼고 할 건데.
훗! 훗! 이제 감을 잡았어. 훗! 훗! 아세.
어제, 아, 나 어제는 잘했는데 이제 못한다.
훗! 훗! 훗!
같이 가요.
오케이! 깼습니다.
어, 그 스폰 포인트예요.
네.
아, 맞다. 내가 거기 자야 스폰 포인트가 되지.
일단 저 먼저 갈게요.
응?
오케이. 이제 또, 이제, 이제 나한테 점프맵은 껌이에요. 님들 이제 저한테는 점프맵은 껌입니다.
몰라.
후, 아우, 극한이 나왔다.
자, 그건 더 해줘.
어, 극한. 설치하시면 안 돼요, 인호님.
어, 모르고, 모르고.
어.
알겠어요.
훗, 훗, 후차.
어떻게 해야 돼, 그.
깨세요, 전부터. 으차. 저기 어떡해.
안 돼, 나 점프맵 이제 못한다.
으차. 아! 어제 연습을 했는데, 인호님이 점프맵 좀 잘하더라고요. 죽어보세요, 한번. 여기 오나. 여기요.
어.
아, 오네요.
금, 금점프야?
그럼 점프맵. 이제 점프맵은 껌이지.
아.
어? 떨어졌어? 어디에서 떨어졌어?
저,
안 묶어 나가는데?
어,
응? 점점점. 달리기 점프해.
어,
봐봐. 아니, 나 한번 봐봐. 요렇게 가면서 요렇게.
어,
요렇게 점프하다가 뒤에 눌러.
어, 알겠어.
뒤로. 여러분도 이렇게 하면 잘 돼요, 점프맵이. 그냥 이겨버립니다. 인호님 말고 다른, 아, 내가 점프맵 고수야.
아,
이렇게 하는 사람이요. 알겠죠, 님들? 오케이. 오, 여기 왔어요.
어, 스폰 포인트 하세요.
아, 맞다. 마크 마스터가 있었지. 훗. 마크 마스터는 스폰 포인트만 하려고 가져왔어요. 인호님, 그렇죠?
네.
훗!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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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다.
어, 거기 내가 있는데 또. 훗! 아, 극한이 안 된다. 극한이 안 돼.
나 극한 된대.
아, 맞네. 나, 저도 거기에 갈게요. 아, 뭐야. 뒤로 떨어졌어.
아, 나도 뒤로 떨어질 때가 많아. 오세요, 빨리. 저 여기 있어요.
훗! 아, 왜 안 되냐, 나는?
와, 오늘따라 나도, 아까는 파이팅이 넘쳤는데 지금은 안 넘치네. 저 벌써 여기까지 왔어요.
파이팅. 후! 오케이.
기다리고 있을게요.
훗. 훗! 여기에 스폰 포인트 하고 일단.
아!
어. 오케이.
오늘따라, 오늘따라 왜 이래 잘하지? 원래 나가 아니야. 원래 내가 아니야.
오, 저기로 점프해야 돼, 설마? 아!
원래 내가 아니야.
아, 아.
응.
설마 저기로 점프해야 돼? 오! 됐다.
어.
역시 제작자님이 되게 해놨네. 제작자님 잘 만들었다. 맞지?
어.
어?
어, 안녕. <laughs>
나 먼저 죽어. 너 먼저 가.
어디야? 아, 여기야.
저기 앞에. 내가 밀어줄까? 어?
어.
어, 아니네. 아!
티, 티피 하세요.
나 띠, 너한테 티피 못해. 그럼 내 걸려.
아. 언제 깨고 있을게요. 어, 이제 쉬는 거다. 어, 여기에서 또.
후! 아, 어, 뭐야.
아, 여기에서 또 극한 나오는데.
그건 나왔어?
저 에메랄드 왜 이래 많냐?
응? 에메, 라이드니까!
<laughs> 저것 좀 봐, 에메랄드 대박 많아.
응? 보자, 한번.
어.
헛.
저한테 와보세요.
헛. 뭐야, 저거.
<laughs> 대박 많지.
아!
어.
아, 뜨거워!
어, 또, 역시 여기 또 극한이.
아, 뭐야. 왜 자꾸 안 돼. 왜 뒤로 떨어져, 자꾸.
역시 여기 또 극한이 나와.
과연 인우의 운명은?
훗! 어.
어.
음.
여기 스폰 포인트 해야겠다. 그리고 여기 월드 생성! 오!
됐어?
극한 깼어. 월드,
이거 극한 아닌데?
월드 생성.
다른 게 극한인데.
월드 생성!
어, 이게 극한이야.
와, 죽었다. 거기, 아까 거기에 월드 생성했어, 그래도.
아, 잘했어.
후앗!
내가 이, 이 정도는 쉽지.
오케이.
근데 좀 이따가 극한 대박 어려워.
극한이야, 나올까, 근데?
어?
어, 극한이다.
어, 우리 극한 깼다.
어, 아, 너무 심, 아!
나 거기에서 자야 돼.
어, 나, 나, 나 점프했는데 했는데 모르고 자서 여기 살았어. 헐, 대박. 대박.
나 모르고
너 자, 빨리.
이렇게 자면 돼. 침대가.
거의 내가 자고 있어. 아, 아니구나. 자자.
자장 자장 우리 아가 잘 또 잔다 우리.
하지 마세요, 인호님. 아.
오 탄이 마지막이죠.
아니요. 이거, 이거 지금, 지금 다 할 건데요.
오 탄이 마지막이잖아.
이 편 찍을까요?
아니, 이 편 찍어요. 아, 네, 이 편 찍어요. 저기 다이아몬드까지 가서 이 편 찍죠.
네. 으쌰.
아,
으쌰. 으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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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왜 이, 왜 이름을 인호님, 배인호 짱짱이라 적었어요?
그냥 너무 멋있어서.
내가 멋있어서?
아니, 내가 멋있어.
아, 햄버거가 멋있어?
아니, 내가 멋있어서.
<laughs> 아. 헛! 아! 아! 어이.
지금 그쪽이 닭 아니에요? 통닭.
아. 아.
<laughs> 울지마, 울지마. 우리 큰아가.
크나가라고?
어. 나 계속 떨어져. 저, 치, 저 침대 때문에.
왜 계속 떨어져? 이게 바로 치느님의 힘이다. 치느님은, 근데 치느님이 점프맵을 잘하나?
이렇게 버려.
야, 치느님 알지?
치는데?
치느님.
몰라.
치킨 느님.
아, 알지.
느님은 여자란 뜻이야.
뿌찌 여부?
아니? 아, 뭐야. 근데 내가 오늘은 왜 태경 스킨을 가져왔냐면 점프맵을 하기 때문입니다.
어! 극한이다.
다른 데도 가져왔지만.
상은, 어, 여기다.
거기야?
이거 조금 어렵다.
어렵지? 어?
뜨거, 뜨거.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 뜨거, 뜨거. 아, 목욕탕. 역시 뜨거운 목욕탕은 재밌어.
목욕탕이라고. 아, 뭐야, 또 거기야? 어? <laughs> 뭐지? 뭐지, 아까?
뒤로 떨어졌다. 와, 용암에 죽어. 원래, 원래, 원래 그냥 닭들이 죽으면 그냥 익히지 않은 고기가 나오지. 근데 용암에,
용암에 죽으면 익힌, 익힌 고기가 나오는데.
어, 어,
몰랐어?
어, 몰라.
깼다.
어.
깬 건 아니지만 다 왔다.
저희 다이아몬드 가서 끝나야 돼.
마세! 이제 다이아몬드.
어, 이 편 찍자.
안, 아니, 아닌데? 다이아몬드? 아니야, 아니, 다이아몬드 너무 짧잖아. 너무 짧아. 나 너무 잘해서 너무 짧아. 으씨, 아이, 안 되냐?
이 편 안 찍어요? 아, 맞다. 저기는 이 편 아니지. 여기 스폰 포인트예요.
폰 포인트.
네.
월드 생성. 아, 맞다. 나 죽은 지점으로 돌아가기가 있지. 헐. 가랑.
어.
흐앗! 아, 나도 안 됐다. 어, 뭐야. 아, 여기에서 태어나. 가. 나 밀어줄게. 가!
어, 어. 이거 뭐야?
오케이! 갔다, 여기에.
이거 뭐야?
몰라.
내가 다 캐놔야지.
안전블록 쓰면 안 돼. 나, 이, 나 깼어, 깼어.
안전블럭 알았어. 이거 버릴 거야. 아.
나 깼어.
거기로 갈게.
용암에다 버려.
용암에도.
다이아블록에 와, 다이아블록에.
어, 잠깐만.
나 죽은 지점으로 돌아가기 눌렀는데 렉 걸려.
아, 그래?
영상 다음에 찍을게요. 그럼.